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오늘은 참당귀하고 잎당귀, 당귀를 심어보려고 그래요. 잎당귀 같은 경우는 일당귀라고 합니다. 일당귀. 참당귀는 뿌리를 주로 약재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참당귀 같은 경우는 이제 잎을 뻣뻣해서 잘 먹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나물로 먹는 거는 일당귀, 잎당귀라고 일명 부르죠. 잎당귀를 주로 심는데, 근데 참당귀하고 잎당귀하고는 그 활용성이 다르기 때문에 잎당귀는 우리가 쌈으로 먹고 참당귀는 뿌리로 먹으니까 그거는 활용도에 따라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뿌리로 차나 술을 담그신다든지 약재로 쓰실 분들 같은 경우는 참당귀 많이 심으셔도 되고, 쌈으로 주로 드실 분들은 일당귀를 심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당귀가 이게 복잡해요. 이게 진짜 농사 중에 제일 힘들어요. 제일. 그래가지고 이게 발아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몇 번 실패해보고 당귀를 알게 됐기 때문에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패를 해봐야 거기서 정답을 얻습니다. 일단은 파종 같은 경우는요, 봄 파종, 여름 파종, 가을 파종 세 번을 파종을 해요. 근데 봄은 3월 말에서 한 4월 중순, 중하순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름 파종 같은 경우는 8월 하순에서 10월 초까지 또 여름 파종을 한 번 더 해요. 그리고 이제 가을 파종 같은 경우는 10월 초에서 11월 한 하순까지 또 파종을 한 번 해서 세 번을 1년에 파종할 수가 있는데, 지금 파종을 하는 거는 올해 가을에 이거를 먹을 수 있고요. 올 가을에. 그리고 여름 파종이나 가을 파종 같은 경우는 내년 봄이나 내년 여름, 내년 가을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당귀가 복잡한 게, 이게 씨가 그냥 파종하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거는 휴면 타파라 그래가지고 이게 발아 억제 물질을 잠에서 깨우는 그 과정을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파종하면 거의 100%, 한 99% 안 자랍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계곡물에다가 3일을 담가 놨습니다. 3일을 담가 놨는데 이제 갖고 와서 지금 물에 담가 놨어요. 왜 물에 담가 놓냐면 얘는 잠시라도 습한 기운이 마른 순간, 아무리 계곡물에 3일을 담가 놨어도 만약에 한 반나절 말려버렸어요. 그러면은 파종이 안 돼요. 습도를 한번 유지했으면 끝까지 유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싹이 날 때까지도 물을 계속 줘야 되고, 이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대로 하시면 잘 될 거고요. 제가 계곡물, 차가운 계곡물에다가 3일 담가 놨는데, 계곡물에 못 담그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냐면 변기 뚜껑 뒤에 열고요. 변기 뚜껑, 우리가 변기 물 자주 쓰잖아요. 그럼 변기 뒤에다가 이거를 양파자루에다가 씨를 넣어갖고 변기 뒤에다가 넣어놓습니다. 그러면은 물을 내릴 때마다 이게 흐르는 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변기 뒤에 넣어놓거나 아니면은 싱크대 옆에다가 물에 바가지에다 담가 놓을 경우에는 하루에 한 5번 정도 물을 계속 갈아 주셔야 돼요.
이게 발화 억제 물질을 제거하고 파종을 해야 되거든요. 이 발화를 억제시키는 물질이 있습니다. 씨앗에. 그걸 완전히 없애야 돼요. 파종하고 나서도 싹이 날 때까지도 습도 유지를 계속 해줘야 돼요. 밭에. 당귀는요, 고랑이 높고 물빠짐이 좋은 데서 참 잘 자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요거 좀 심으면서 오늘도 왕겨를 넣을 거예요. 물빠짐이 좋으니까. 근데 왕겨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낙엽이라든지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마사토에서도 잘 자랍니다. 마사토, 물빠짐이 좋은 마사토, 뭐 나무 톱밥이라든지 이런 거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게 봄에 파종하는 게 단점이 뭐냐면요, 풀 관리가 안 될 경우에는 이게 씨앗하고 이 싹하고 풀하고 같이 관리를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까다롭습니다. 근데 가을이나 여름 파종을 하실 경우에는 겨울에는 잡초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 봄에 싹이 좀 빨리 나옵니다. 왜? 풀하고 싸움을 얘네들이 안 해요. 봄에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저거를 해 주셔야 돼요. 그 풀 관리. 풀 관리가 풀하고 얘네가 같이 싸우면서 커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심으실 때, 이 씨를 파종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거 상토거든요. 상토. 뭐 모래나 상토나 뭐 이런 거에다 섞어서 하는데, 이 상토를 준비하시고요. 이 씨를 3일 동안 물에 불린 거를 넣어 주시고요. 잘 섞어 주십니다. 이게 여기 상토에다 섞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렇게 섞어줘야지 수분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바람에, 이게 씨가 워낙 가벼워서 바람에 날아갑니다. 바람에 날아가서 이렇게 해야지 이 씨를 보호하고, 또 이게 씨가 안 발아라 그래서요. 이게 안 발아가 뭐냐면 햇빛을 보면 발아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당근하고 달라서 반대예요. 그래서 이 흙하고 섞어서 흙 사이사이에서 이제 보호해 주는 거예요, 흙이. 근데 또 이게 수분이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제 이 씨를 물에다가 3일을 담그시는 분도 있고, 뭐 일주일 담그는 분도 있고, 그 물에다 담가서 뺀 다음에 냉동실에 넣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물에다가 흐르는 물에 한 3일 정도만 담궈 두셔도 파종이 잘 됩니다. 이게 아주 까다롭습니다. 되게 까다롭습니다. 당귀는 이 씨앗을 파종할 때 과도한 거름을 하게 되면 씨앗이 파종이 잘 안 되니까 처음에 할 때 거름을 거의 하지 않고요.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만 거름을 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방법도 다 달라요. 이렇게 조금씩 골을 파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한 15cm 떨이켜서 이렇게. 그 다음에 또 골을 파지 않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냥 이 당귀도요, 당근하고 비슷해서 이거 흙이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돌 같은 거 있으면 파종이 잘 안 되니까 파종을 하실 때 무조건 굉장히 고운 흙으로 하셔야지 돌 같은 거 있으면 파종이 잘 안 됩니다. 밀고 올라오질 못해요. 이렇게 골을 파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골을 파서 이렇게 이거 씨앗하고 상토하고 섞은 걸 여기다 이렇게 뿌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뿌리는 분들도 있고요. 그냥 뿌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이게 워낙 발화율이 낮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줄파종도 하고요. 줄파종이 끝난 다음에 다시 위에다가 주변에다가 여기 안한데, 이 안한데까지 다 저는 다 해줍니다. 이게 발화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사이사이. 그럼 줄파종한 데서도 날 것이고 사이사이에서도 날 거예요. 그런데 이제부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볏짚이나 풀밭에 풀 같은 거, 낙엽 이런 거 주워다가 이런 차광망 같은 걸로 덮어주셔야 돼요. 이게 왜 덮는 거냐면 이제 봄이 되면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럼 이 씨가 이게 날아가요. 그래서 씨가 날아가는 것도 방지해주고, 그 다음에 햇볕으로부터 이 씨를 보호합니다. 안 발하는 햇빛을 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주면 햇빛을 안 보고 얘가 수분 관리가 잘 되고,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잘 수분 유지를 해줘요. 그래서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물을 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싹이 나오는 데까지 한 15일에서 한 18일 정도가 걸려요. 그럼 그 사이에 한 번씩 들춰보세요. 들춰봐서 이렇게 들춰봐가지고 싹이 나왔다. 그럼 싹이 나온 거 보고 나서 이제 그때 이거를 걷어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심으실 때 이 위치가 저 같은 경우는 반그늘이거든요. 이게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비치긴 비치는데 하루 종일 막 볕이 막 쬐는 거 아닌데. 그래서 이게 보면 야생당귀 같은 경우는 계곡 근처에 습지에 많습니다. 습지에, 반그늘에, 계곡 뚝 같은데요. 계곡 근처에. 그러니까 습도도 좀 많이 있고 적당히. 그러니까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습도가 적당히 있는 곳에 이게 꼭 야생당귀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 뒷것이나 이런 반그늘 햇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쪽에 이런 거 심으셔도 잘 자랍니다. 이게 이제 한번 심으면 한 2해에서 한 3해 정도를 살아요. 한 2해, 3해 살이라고 하는데, 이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게 이제 꽃이 피거든요. 이게 꽃이 올해는 안 펴요. 파종을 하고 올해는 안 피고 내년 이제 봄이 되면 꽃이 핍니다. 내년 봄에 꽃이 피는데 2년차에 꽃이 많이 펴요. 그리고 3년차엔 다 펴요, 꽃이. 근데 이제 꽃이 핀 걸 그대로 놔두면, 꽃을 그냥 놔두면 그게 숯당귀가 된다 그래요. 어른들은. 숯당귀가 되는 게 뭐냐면 약재로 못 써요. 그러니까 꽃이 피게 그냥 놔두잖아요. 그걸 갖다 꽃이 펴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꽃이 다시 떨어지고 자연 발화가 되게 계속 놔두면 이제 약재로는 못 쓰고 계속 이제 떨어져서 자연 발화가 되기도 하는데 이제 뿌리를 못 쓰죠. 왜냐하면 영양가가 다 꽃으로 가기 때문에 뿌리를 약재로 못 씁니다. 그래서 이게 꽃이 피면 무조건 이 당귀는 그냥 다 피기 전에 꽃이 추대가 되지 않게 가위로 잘라갖고 빨리빨리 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꽃이 안 피고 이제 참당귀 같은 경우는 뿌리가 왕성해져 가지고 약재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당귀도 똑같아요. 꽃이 안 피게 하는 게 좋습니다. 꽃이 피기 전에 계속 잘라갖고 빨리빨리 수확을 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 봄에 파종했으니까 올 가을에 또 수확하는 것도 좀 보여드릴 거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만약에 계속 자연 발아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 어떤 분들도 계시냐면 그냥 꽃이 피게 놔두게 해서요, 그 꽃을 또 떨어지게 해서 자연 발아시켜서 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발아가 잘 안 된다는 분들도 있고 잘 된다는 분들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떻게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다른 것 같고요. 보통 7, 8월, 9, 10월 이렇게 꽃이 피거든요. 참당귀는 9월, 10월에 꽃이 피고 일당귀 같은 경우는 잎당귀요. 잎당귀는 8월, 7, 8월에 꽃이 펴요. 그런데 꽃이 자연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발아가 돼 가지고 내년에 또 봄에 다시 싹이 나오고 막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꽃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자연 발아도 한번 시켜보세요. 수확해서 드실 거 드시고 한두 개 정도는 실험 삼아서 그냥 꽃 피게 놔둬서 자연적으로 떨어지게 놔두게. 그래서 내년에 또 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인데요. 이거 효능을 아시면 놀라실 겁니다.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이게 여성분들한테 좋아요. 여성분들의 이제 그 부인과 질환을 치료하는 약재로 보통 당귀가 들어가거든요. 제가 자료를 다 찾아봤어요. 이게 관절통, 신경통, 고혈압, 당뇨, 혈액순환, 그 다음에 심장 안 좋으신 분들 있죠. 그리고 뇌 기능, 치매, 기억력 있죠. 기억력 이런 거에 엄청 좋대요. 당귀에 데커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게 노화를 억제시키는 뇌 기능을 보호하는 성분이래요. 그래서 기억력 감퇴라든지, 그 다음에 손발이 차신 분들, 수족냉증 같은 거, 그리고 변비, 고혈압, 대상포진, 비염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당귀 많이 심으세요. 당귀 우리 구독자님들 당귀 올해 많이 심어보세요. 당귀를 참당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수확을 하실 때 뿌리를 술에다 담가서 드시면요, 이게 관절통, 신경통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참당귀는 뽑아갖고 뿌리를 말려가지고 그거를 차로 드시거나 술로 담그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게 기관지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기관지, 당귀가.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수분 유지는요, 앞으로 20일 동안 하루에 한 두 번씩 빠뜨리지 말고 주셔야 됩니다. 이거 수분 유지 안 시켜주면은 절대 발아 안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